이거 너무 좋은 거죠. 저처럼 말을 잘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이거 진짜 좋은 거예요. 강연하는 사람들은 읽으면 안 되잖아. 네, 평범한 사람이 유튜버 되기 시리즈 여러분 함께 보시고 계십니다. 줄여서 범인 유튜버 되기입니다. 강연 스피치와 유튜브 스피치 뭐가 다를까요? 1인지식기업 TV 권문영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잊지 말고 해주세요. 스피치는 다 같지 유튜브 스피치가 따로 있나요? 네, 따로 있습니다. 강연을 잘하시는 분들은 내가 말을 잘한다는 거에 대한 자신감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어느 무대에서도 임기응변으로 다 잘한다는 거죠. 그런데 강연을 잘하시는 분들이 꼭 유튜브에서 스피치를 잘하시는 것은 아니에요. 그럼 강연 스피치와 유튜브 스피치의 공통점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정확한 발음으로 또렷이 말해야 합니다. 그리고 목소리가 잘 전달될 정도로 크게 말해야 되죠. 그 마이크와 이렇게 거리를 잘 조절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강연을 할 때는 기승전결이 정확하게 있어야 돼요. 그리고 표정은 좀 밝고 항상 미소가 좀 드리워져 있어야 합니다. 근데 유튜브 할 때는 약간 좀 어둡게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밝은 얼굴로 하는 게 좀 보기가 좋죠. 이런 공통점이에요. 강연 스피치와 유튜브 스피치, 이게 공통점이거든요. 꼭 강연이 아니더라도 어떤 사람들을 만나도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좋은 인상으로 남게 되겠죠. 그러면 강연 스피치와 유튜브 스피치가 다른 점, 유튜브 스피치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런데 한 가지는 꼭 기억하세요. 영상은 편집의 예술이다. 제가 뭐라 그랬죠? 영상은 편집의 예술이다예요. 네, 그러면 첫 번째, 절대 장황하게 말해서는 안 돼요. 강연하는 사람들 보면은 중요한 얘기만 요약해서 얘기하지 않아요. 장황하게 얘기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강연할 때는 그렇게 해도 돼요. 시간이 정해져 있고 1시간이나 1시간 반 이렇게 정해져 있고 그 사이에 청중들은 꼼짝도 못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유튜브에서는 지루하다 싶으면 바로 나가버려요. 소위 말해서 요점을 잘 정리해서 얘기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시선을 한 곳에 고정해야 해요. 강연자들은 보통 이렇게 교육을 받아요. 앞줄을 보시고 끝에서 두세 번째 줄에 계신 분들을 보시라고, 그리고 번갈아서 이렇게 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청중의 시선을 다 마주치면서 강연을 하셔야 돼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유튜브 스피치에서는 절대 시선을 여러 곳에 두시면 안 돼요. 카메라를 바라보겠다면 카메라 렌즈를 계속 바라봐야 하고요. 꼭 카메라를 바라보는 게 불편하다. 그러면 어떤 한 곳을 정해서 바라보셔야 합니다.
간단하게 생각해 보세요. 뉴스 앵커들은 시선을 한 곳만 보잖아요. 그래서 그게 안정감을 주고 시선을 계속 옮기면은 구독자들은 굉장히 불안하게 느껴요. 그리고 세 번째, 움직임이 작고 제스처는 필요할 때만 사용하셔야 됩니다. 왜 움직임이 작아야 하냐면 사실 시선을 고정하라는 것과 마찬가지인데 영상 편집 때문에 그래요. 저처럼 말을 썩 잘 못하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NG가 많이 나요. 그러면 말을 하다가 발음이 꼬이거나 기억이 안 나서 하고 이렇게 멈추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편집을 해야 되는데 동작을 너무 많이 하면 편집을 했을 때 잘 붙지가 않아요. 탁 튀는 거죠. 카메라를 많이 사용하면 교차 편집을 해서 연결시키기도 하는데 우리는 그냥 카메라가 하나잖아요. 스마트폰 하나만 쓰는 분들도 많은데, 그래서 편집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는 제스처는 꼭 필요할 때만 하시고, 원래 말할 때 동작이 많으신 분들은 NG가 나는 순간에 딱 멈추세요. 그리고 그 동작을 그대로 다시 연결을 하시면서 편집을 하시면 훨씬 수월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오늘 제가 아침밥에 김을 먹었어요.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양반김이더라고요. 어? 아닌데 나 돌김 먹었는데? 이거 NG죠. 그럼 이 손을 절대 여기서 내리시면 안 돼요. 이걸 기억하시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하셔야 돼요. 너무 맛있어서 보니까 그게 돌김이더라고요. 이렇게 하시면 편집을 하실 때 문장이 끝나고 다음 문장을 연결했을 때 제 동작이 너무 튀지는 않아요. 근데 여기서 손을 내려버리시면 튀어버리는 거죠. 그럼 네 번째, 원고를 읽어도 된다예요. 이거 너무 좋은 거죠. 저처럼 말을 잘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이거 진짜 좋은 거예요. 강연하는 사람들은 읽으면 안 되잖아. 장황하게 중언부언 할 바에 그냥 원고를 딱 써놓고 읽으세요. 이런 유튜버 보신 적 있죠? 시선은 앞을 보고 있는데 카메라는 이 사람의 45도 각도를 찍고 있어요. 거의 100% 이런 분들은 원고를 보고 읽는 거예요. 원고를 충분히 숙지해서 자연스럽게 하는 거죠. 그럼 카메라는 내 45도로 찍고 있으니까 내 표정도 다 나오고 나는 원고를 보고 읽으니까 좀 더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사실 유튜브에서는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봤다, 저기 봤다, 원고를 봤다, 카메라를 봤다, 이런 식으로 계속 눈을 옮기잖아요. 그러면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사람들이 불안하게 생각하고 편집할 때 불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시선은 원고를 보든지 아니면은 카메라를 보든지 이렇게 딱 고정을 시켜 놓으셔야 됩니다. 이건 다섯 번째, 이거 제가 제일 못하는 건데 빠른 속도로 말해야 해요. 아까 첫 번째 그 얘기 했었잖아요. 장황하게 말하면 안 된다고. 근데 그것과 일맥상통하는 얘기인데 느리게 말하면 보는 사람이 굉장히 지루해요.
사실 강연 스피치에서는 제가 지금 말하는 속도 괜찮은 속도죠. 저의 전체 모습을 다 보고 있기 때문에 별로 지루하지 않아요, 강연할 때는. 그런데 유튜브에서는 지금 제 말 속도가 조금 느린 편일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어? 너 지금 말 빠르지 않은데? 이렇게 생각하시죠? 지금 제가 말할 수 있는 최대 속도로 빠르게 얘기하는 거예요. 빨리 말하기 위해서 원고를 다 써놔요. 그리고 한 문장을 빠르게 읽어요. 그리고 잠시 쉬고 그 잠시 쉬는 부분을 나중에 편집으로 잘라내는 거죠. 영상은 편집의 예술이라고 했죠. 이래서 컷 편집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컷 편집을 위해서 우리가 유튜브 스피치를 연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섯 번째, 개성 있고 시선을 끄는 복장 괜찮습니다. 강사들이 이렇게 모자 쓰면서 강의하지 않잖아요. 세팅된 복장을 하지 않아도 유튜브 쪽에서는 상관은 없어요. 개성 있게 입는 걸 더 좋아하긴 하죠. 그렇지만 머리 모양이나 옷은 깨끗한 걸로 좀 골라 입으셔야 돼요. 막 늘어난 옷을 입는다거나 머리가 막 진짜 자다 일어난 것처럼 헝클어진 분들이 있잖아요. 그게 일상생활에서는 멋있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화면에서는 그게 좀 지저분해 보여요. 그게 또 이 영상의 특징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면 신뢰감이 떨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정장을 입지 않아도 되지만 좀 깨끗한 복장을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제일 처음에 뭐라고 했죠? 영상은 무슨 예술이라고 했죠? 바로 영상은 편집 예술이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강사처럼 말을 잘 못해도 돼요. 유튜브에서는 편집으로 내가 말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게 할 수 있어요. 아, 이거 진짜 마술과 같은 일이죠. 유튜브 스피치에 자신감을 가지세요. 네, 1인지식기업 TV 권문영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